Down in the valley where the roots lay low and the river bends by the water flows, you were laying down with your toes exposed on a rock you found with the morning's rain.
이렇게 있단 말이야.
Oh, I'm glad that I found you. Oh, I'm glad that I found you.
이 나무 진짜.
I call you on the boulevard to tell you, love, that I'm not too far from home, where I can hold you in my arms and play you song.
될 거야.
일 일차 옷 이거래.
어, 그니까.
우리, 우리도 갈아입어 올게, 그러면.
일단 그거.
여기로 가야 돼.
여기 어디야?
보경이가 다 몰라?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애들 오고 있지? 어, 오고 있대.
너무 예뻐. 미쳤다. 열쇠야? 우와, 어, 큰데?
환영합니다.
오.
야, 이 정도면 진짜, 어, 이 정도면 진짜 아파트랑
이거 그냥 집이네. 응. 음. 거울도 있어.
너 비염약 사클. 왜냐면 비염약 말리는데 비염약
바람이 세다 오늘. 엄청 센데? 아, 나도 사고 싶어.
죄송한데 잘 안 써. 너 왜 안 따라?
멀어. 시드니에서 가자. 아, 깜짝이야.
말도 안 돼.
너무 예뻐 여기.
너무 여유롭다.
근데 여기는 왜 다 매트 깔았지?
그러니까 그래도 깔려 있나?
응.
쯔쯔가무시.
아 이렇게 나만 보이게 할게.
괜찮. 발이 뭐 이렇게 어색해. 예뻐.
어 예뻐 예뻐.
괜찮.
응.
받았어.
여섯 시까지였던 것 같아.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여섯 시. 박물관에 막 그거임. 공룡 <laughs> 그런 거.
확실히 그 여름해랑 겨울해랑 진짜 달라.
맞아.
좋다 좋다.
겨울 한 막 네 시 반 되면 약간 어두워지기 시작하네.
맞아.
난 겨울 싫어하진 않는데 그게 제일 아쉬워.
맞아. 그것만 아니었으면.
맞아. 그것만 아니었으면 겨울도 좋아했을 텐데.
응.
아들 앞 앞으로. 아들 배는 약간 이런 배고 딸 배는 약간 아들 배는 여기가 좀 꺼져. 근데 아들 딸
근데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좋은 것 같아.
음.
지은 아까 그거
미쳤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너네 최고야.
귀여워. 어때? 그거 뒤로 뒤로 해야겠다.
아, 맛있겠다.
어떡해.
누르면 돼.
살짝 한 입 다 먹고.
음, 맛있다.
부드러워.
음. 치즈가 진짜 맛있다, 얘들아.
진짜?
모짜렐라?
음. 부드러워, 엄청. 음.
와사비에 이렇게 먹어.
음.
음.
나 그때 산 고기 완전 찔렸거든.
음.
얼마 나왔어? 총?
육만 원.
음.
대박.
야, 진짜. 아, 너무 많잖아.
나 아까 검색해봤는데 좀 멀던데?
응?
응.
응. 근데 오늘 아니면 볼 수 있는 날이
응.
맞아. 어차피 우리 택시 타고 가면 돼.
없어. 응.
나 어른인데.
아, 야, 부메랑이야? 부메랑이야?
뭐야, 진짜.
뭐야, 뭐야?
부메랑이래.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개똥 사. 안 갖고 온 거 야이 잘못 아니야? 언니, 언니까지 용서해줄게. 너무 고생해. 부대장, 부대장 고생해.
아닌가? 아니 이거 떼던가. 아 이거 너무 달라. 아니 곧 떨어질 거야. 하지 마.
않아요. 네, 오늘부터 평생의 습관으로 이렇게 또 한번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차량 안내 한번 부탁드리고요. 호주 같은 경우는 저희 한국 전쟁에 참전을 해준 너무나도 고마운 나라입니다.
Down in the valley where the roots lay low and the river bends while the water flows, you were laying down with your toes exposed on a rock you found with the morning's warmth.
저희가 달려가는 길을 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어요. 그리고 저희가 달려왔던 길을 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Oh, I'm glad that I found you.
그리고 저희가 앞, 뒤, 옆 골고루
Oh, I'm glad that I found you.
네, 저는 발견을 하지 못했고요.
I call you on the boulevard to tell you, love, that I'm not too far from home, where I can hold you in my arms and play you songs on my old guitar. Oh, I'm glad that I found you. Oh, I'm glad that I found you.
아니, 뭔가 진짜 패키지 여행 같아서 너무 귀엽다.
나 지금 제가 아줌마.
야, 와봐.
나 순간 할아버지 잡아주시는 줄 알았다가 아니야.
안 잡아주세요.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야, 냄새 미쳤어. 미쳤다. 미쳤다.
하늘이 플러스 한 잔 때려. 진짜로. 내가 이거 자를게. 하늘 너 더 잘라봐.
어. 야, 지은 이거 빼. 아니, 아니, 아니. 너 거 포크 나이프 빼. 이거 너가 다 뺏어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지연 걸.
어,
<laughs> 감당해야 돼. 감수하셔야 됩니다.
네.
좋아요.
언니, 레몬 뿌려?
어? 어.
뿌린 김에 우리 것도 뿌려주라.
<laughs> 손댄 김에.
어.
너 물티슈 있어?
물도.
네, 저기 있습니다. 하면서 갈게요. 네, 저희 차량은 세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사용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네, 저희 차량은 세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사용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네, 저도 코알라 저기 한 마리 더 있고요.
오, 저기 있다.
네, 코알라 저도 봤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봤어?
한 마리 더 있고요.
오, 저기 있다.
네, 코알라 저도 봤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어, 봐, 보고 저 절벽 뭐야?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 말도 안 돼, 이 절벽이.
아, 진짜 예쁘다, 여기.
저것도 너무 신기하다.
와.
말도 안 돼.
미쳤다. 우리 그 헬기인가? 잘 가.
만들어줘.
십일월 십일일 이십육 년.
나.
너 거 내가 책임진다.
나 너랑 나.
맛있다. 뭔가 피넛으로 싹 맛있네.
피넛이야?
커피 맛.
어, 맞아.
어, 진짜 멋있다. 미쳤다. 와, 미쳤다. 와. 싫어? 응. 어떡해?
오랜만에 보경이랑 둘이 나와가지고 항상 이제 오빠가 찍어주니까
이게 자체가 좀 약간 예쁘게 나오는 색감이.
응. 응, 맞아. 조명이.
이게 더 예뻐. 이렇게 뜯어져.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게 약간 salty 카라멜 맛 나는데?
그니까. 어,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일단 내리자 가보자.
응.
괜찮아.
음.
야, 흘렸다 조심해.
미쳤다.
잘 먹고 싶어.
만약 안 된다 하면 지은이가 아까 먹기면 된다.
언니 해주실 거야. Blog 두 개서 된다고? 갔다 오자.
지은이 진짜 무서워했어.
야, 이거 아니?
맞아, 맞아.
맞아. 저기 어저께 버스 타고 가면서 바꾼 거 같아. 저 처음 봐.
이 시간에 다 오픈했네.
일곱 시부터 그 아가띠 베이커리 열었거든 지금?
거기를 갔다 오자.
갔다 오젠 어떻게 하지?
좋아, 갔다 오기.
Thank you. 한번 안에 보여줘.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후기가 너무 좋은 거야. 어떤 사람이 이거 두 개만 샀다가 후회돼서 열 개 샀대.
아, 너무 좋아.
뭐야? 맛있다.
진짜 진하다.
맛있어?
이거 맛있다? 유주?
맛있을 것 같아 그거.
뭔가 맛이 아이고 아이고. 어? 여유로워. 맛 좋아해. 뭔 줄 알아? 어렵다. 어때? 맛있어, 애들? 까치발.
다섯 개 사는 아린만. 귀여워.
아, 나 체리.
알라부터
그 여기 라인이었거든? 여기 라인.
어, 두꺼운 옷도 많은데?
시계 보인다, 하늘. <laughs> 시계탑. 너무 좋다. 정원들이 너무 예뻐. 예뻐. 아, 너무 평화로워.
진짜 여기 집이 너무 예쁘다.
뭔가 흘릴 것 같은 느낌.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어, 미쳤다.
너무 맛있겠어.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아니 해도 돼.
얘네 어차피 자기네.
맛있어, 근데. 음. 감튀.
음.
이 나무 진짜 크다?
응. 아까 걸어올 때 봤는데 엄청 높아.
끝이 안 보여, 이, 이 높이가.
뭐 들어간 거지? 참치랑, 치즈랑,
참치랑
치즈랑.
마요네즈랑,
응, 약간 매콤한 뭔가 그런 것도 있고.
참- 할라피뇨.
양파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
어, 양파.
대파랑.
대파?
아닌가?
대파는 없는 것 같은데?
왜 우는 거?
아, 나 프로, 프로 완전. 맞아, 이거. 네, 이런 거. 여기 앉아서
지금 하루에 한 번 울기 챌린지?
야, 근데 딱 세 시까지네.
여기?
그래도 좋네. 잘했네. 야, 근데 지금 여섯 시 반.
야외 자리 사수하게. 어디 야외 자리? 우리 카페.
여기 카페.
일찍 닫아가지고.
이거 카페 그.
Onto everything, defending your castle that is crumbling. There's sadness in the safety.
진짜 커.
You're the familiar face that I can't speak my truth to. Who said we need to talk when our life looks this cold? And I'm slower. You had me thinking that my race was over, but I was running chained up to an anchor. I'm sinking when I should be swimming forward. There's sadness in the safety of your kiss. And I'm choosing to love the danger even when I'm losing. But I can always change the way I'm moving. But staying here with you has only proven there's sadness in the safety.